여러분, 새벽을 샐 준비가 되셨나요? 마인크래프트 라이브 이공이삼 예고편이 떴습니다. 예고편 보러 가시죠. 벚꽃 biome을 배경으로 벚꽃잎이 날리며 시작하네요. 노래가 신나죠? 사막에 불던 벚꽃잎 바람이 바다와 정글에 이어지고요. 마을이 나오네요. 일 점 이십의 큰 변화 중 하나죠. 갑옷 문양을 입히는 플레이어가 나오고요. 그리고 갑옷에 갇힌 몹들을 쭉 지나서 지하유적, 책장 사이에서 책을 읽는 플레이어. 아니, 얘는 왜 갑옷을 아래만 갖춰 입었대? 올해도 온라인으로 진행한다고 하네요. 여기는 늪, 개구리가 춤추고 있죠. 벚꽃 biome의 유저들이 뛰어갑니다. 저 위에는 비계를 쌓아서 뭔가 짓고 있죠. 음, 이 부분 좋네요. 리드미컬하고. 그렇습니다. 올해도 몹투표가 있습니다. 세 몹 중 한 몹을 선택해서 다음 업데이트에 반영하는 몹투표. 이천십칠 년부터 매년 바이옴 투표 아니면 몹투표를 했는데 올해는 몹투표네요. 작년에는 몹투표 영상이 시월 초에 떴죠. 스니퍼, 응회암 골램, 악동이 후보였고 스니퍼가 선정됐죠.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트위터에서 라이브 실시간으로 투표를 받았는데 이천이십이 년에는 몹투표 서버 홈페이지 런처에서 시월 십사일 단 하루 동안 투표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날 라이브에서 일 등을 발표했죠. 마크 트위터에 이렇게 올라왔네요. 몹 투표는 시월 십삼일에 열립니다. 세 곳에서요. 특별한 베드락 서버, 마크 런처, 마크 홈페이지. 홈페이지에 더 자세한 내용이 있습니다. Voting will be open for longer this year. 올해는 좀 더 길게 투표를 열어둘 거예요. 마크 라이브 전 사십팔 시간 동안 투표할 수 있습니다. 시월 십사일 토요일 새벽 두 시부터 시월 십육일 월요일 새벽 두 시 십오 분까지 열려 있습니다. 작년 몹투표 서버에서는 곳곳에 몹 설명판과 몹 조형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미니게임을 할 수 있었죠. 파쿠르 게임도 있고 좀비랑 싸우는 게임도 있었고요. Easter egg도 곳곳에 숨어 있었죠. 지난 몹투표에서 떨어진 구리골렘도 만났고요. 바이옴 투표와 함께 떨어진 독수리나 타조도 있더라고요. 올해는 어떤 몹이 나올지, 어떤 서버일지 궁금하네요. 그리고 올해도 뉴스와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매년 마크에는 새로운 업데이트를 공개했죠. 올해는 어디까지 공개할지 궁금하네요. 음, 올해도 마크 레전드를 다루죠. 귀여운 돌골렘들이 영혼과 함께 뛰어오고요. 지하로 쭉 내려가고 고대도시에서 상자를 열어봅니다. 오, 운이 좋네요. 갑옷 형판을 찾다니. 오 퍼센트로 나오는 감시자 형판, 두 번째로 희귀한 형판인데요. 시월 십오일, 그렇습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시월 십육일 월요일 새벽이겠네요. 이천이십 년에는 시월 삼일, 이천이십일 년에는 시월 십육일, 이천이십이 년에는 시월 십오일, 작년과 같은 날짜에 진행하네요. 모두가 둠칫둠칫 마인크래프트 라이브 시월 십오일 한 시, 한국 시간으로는 시월 십육일 새벽 두 시입니다. 작년에는 한국 시간으로 일요일 새벽이었는데 올해는 월요일 새벽. 가혹하다. 어, 그런데 이번 트레일러에 던전스가 없네요. 홈페이지 공지 어딜 찾아봐도 없고요. 던전스도 마크 어스처럼 역사 속으로 사라지나? 마인크래프트는 매년 기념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는 마인콘을 진행했죠. 개발자 토크쇼, 모드 개발자 토크쇼, 유저들은 코스튬 경연도 하고 게임 플레이도 할 수 있었는데요. 이천이십 년 팬데믹으로 오프라인 행사는 진행을 못하고 온라인에서만 진행하면서 이름을 마인크래프트 라이브라 붙였습니다. 올해로 네 번째 마인크래프트 라이브네요. 올해는 어떤 몹과 업데이트가 발표될까요? 여러분, 우리의 오소리맨 기억하시나요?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 본인을 게임업계 내부자라며 마인크래프트 이것저것 스포했죠. 마이크로소프트가 그 사람을 고소하지 않은 걸 보면 분명히 모장의 노림수라고 보입니다. 마크 개발자들에게 도넘게 비난하는 사람들과 레카 유튜버들로 인해 개발자 개인 계정으로는 게임 정보를 점점 덜 알려주기 시작했고, 그게 아쉬웠던 오소리맨이 대신 그 역할을 한 것이라 추정 중입니다. 그리고 칠월 십육일에 마크 공식 영상에서
We had a code name, and the code name was Project Badger.
우리는 프로젝트 오소리였다고 예비 밝혔죠. 그때부터 저는 예비 오소리맨이라 추측하고 있었습니다. 오소리맨이 확실하게 내부자라고 믿을 수밖에 없는 이유, 정말 많은 걸 스포했는데요. 고고학 도자기, 몹투표, 마인크래프트 레전드 유아이 유출 등등 공식 공개 전에 다양한 정보를 스포했어요. 작년에 오소리맨이 언제 등장했냐? 바로 유월 십삼일입니다. 그리고 라이브 전까지 매우 많은 궁금증을 일으켰죠. 지금은 라이브 딱 한 달점, 이제 슬슬 라이브의 흥미를 고조시켜야 하죠. 그래서인가 한 사람이 등장했습니다. 댄지오니. 와, 프로필부터 보세요. Once again. 아니, 이거 오소리맨이랑 프로필 설명이 똑같은데 괄호로 또다시 라고 강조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오소리맨은 귀엽기라도 했지. 아, 아니 마크 레전드에 나오는 몹이기라도 했지. 이 외계인은 뭐죠? 아마 스타워즈 팬이라면 바로 알아봤겠지만 이건 덫이야! 해외에서 유명한 밈입니다. 스타워즈 해군 장교죠. 무튼 댄지오니의 첫 트윗을 봅시다. 향신료 나무들 사이에서 멋진 안식년을 보낸 후 나는 정보를 조금 더 들고 돌아왔다. 스물한 개 티저. 다른 때보다 두 배 많지. 첫 번째, 곧 온다. 눈을 떼지 마라. 즐거운 추측 되시길. 그리고 첫 번째 트윗은 블랙홀? 구덩이? 까만색? 딥다크 biome일까요? 드디어 고대도시 중앙 포탈 모양의 네모가 밝혀지나요? 아니면 아마 엔드? 엔드도 포탈 타고 들어가니까. 엔드는 사실 마인크래프트와 함께 탄생한 후 일 점 구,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 이후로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업데이트 예상할 때마다 항상 엔드가 들어갔죠. 두 번째는 스피커와 공구 박스 이모지. 음, 아마 소리 설정일지도 모르겠네요. 공구 박스가 영어로는 툴박스인데 툴이 바뀐다는 얘길지도 모르죠. 베드락 유아이가 많이 바뀌어서 심지어 죽고 나서 뜨는 화면도 다른 유아이가 나왔잖아요. 어쩌면 이런 게 바뀌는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트윗, 이런 세상을 그려봐. 이건 도대체 무슨 그림이지? 그러니까 자동으로 무언가 만들어내는 회로를 만들 수도 있다는 걸까요? 다이아랑 막대기를 넣으면 다이아 곡괭이를 만든다거나? 흠, 흥미롭네요. 그렇게 되면 거의 공장인데 말이죠. 아쉽게도 댄지오니는 스물한 개 티저를 내놓겠다 한 후에 삼까지만 꺼내놓고는 프로필을 평범하게 바꿔버렸습니다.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댄지오니가 올렸던 사진도 저작권으로 삭제됐죠. 자의인지 타의인지 모르겠지만 이 두 게시물만 남고 모든 게시물은 삭제됐습니다. 이젠 어디에서도 댄지오니의 흔적을 찾을 수가 없죠. 오소리맨의 마지막과 비슷하네요. 오소리맨이 올렸던 식물 사진, 이 이미지는 저작권자의 신고로 삭제됐습니다. 댄지오니에도 이런 추측을 할 수 있죠. 진짜로 개발하던 파일이었다.
진짜 파일이 아니라면 저작권 신고를 못했겠죠. 그리고 모장 마이크로소프트가 대기업이잖아요. 저작권으로 신고할 정도라면 법적 고소고발도 가능하겠지만 아직 아무 소식도 없죠. 음, 라이브 전 흥미를 끄는 용도로 계정을 사용했을 수도 있겠네요. 무튼 라이브 정말 기대되는데요. 라이브를 기다리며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스냅제이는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의 후원으로 운영됩니다.